안녕하세요 여러분. Chào các bạn, các bạn khỏe không? Cô thì rất là khỏe. 저는 아주 아주 잘 지내고 있습니다. Hôm nay là ngày cuối cùng của năm 2019. 올해는 2019년도의 마지막 날이에요. Mong các bạn sẽ học tiếng Việt chăm chỉ, sau đó là đi chơi. <laughs> Và có một cái thời gian rất là vui vẻ với các bạn hoặc là những gia đình của các bạn. 어쨌든 여러분들의 친구들 공부 열심히 하시고 그 이후에 나가서 꼭 여러분 친구들 혹은 가족분들과 좋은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강의는 계속해서 현재 Thực hành tiếng Việt B 이 책으로 현재 계속해서 진행이 되고 있고요. 먼저 공부 영상을 보기 전에는 베트남어 뽀개기 카페에서 내용을 다운받아서 한번 이렇게 독해를 해보신 다음에 그 다음 영상을 보면서 정확히 내용을 숙지하는 게 좋다는 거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강의 내용 자세한 건 베트남어 뽀개기에 있고요. 그 다음에 책은 이 책 어디서 구매하냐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베트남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어떻게 해드릴 수 있는 방법은 전혀 없습니다. 아시겠죠? 자, thế là chúng ta sẽ bắt đầu. 그럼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hủ đề ngày hôm nay là vô tuyến truyền hình. 오늘의 주제는 vô tuyến이라는 거 얘기를 하면 여러분 무선이란 뜻이고요. 그다음에 truyền hình이라고 얘기하면 방송입니다. 그냥 TV에서 나오는 프로그램을 얘기하기도 하고 이거 자체가 텔레비전을 의미하기도 해요. 근데 그러면 텔레비전을 여러분이 살 때 베트남에서 vô tuyến truyền hình을 산다? 말은 그렇게 쓰지 않습니다. 보통 그냥 TV나 TV를 많이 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이거는 텔레비전이자 방송이라는 의미로 사용이 되었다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떤 분이 제가 말을 할 때 베트남어가 좀 너무 빠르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조금 천천히 했으면 좋겠대요. 그래서 여러분은 어떤지 모르겠네요. 그래서 천천히 <laughs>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먼저 대화, hội thoại. 대화는요, chồng, vợ, 그쵸? 남편과 아내의 대화고요. 남편이 먼저 얘기합니다. Ô, 7 giờ rồi à? Tối nay TV có gì hả em? 이렇게 말했어요. Rồi, 이미, 오, 어머, 이미 7시인 거야? 아, 뭐뭐 아 하면 뭐뭐인 거야? 하고 정확하게 물어보기 위해서 사용하죠. Tối nay, 오늘 저녁에 텔레비전에는 có gì hả em? 그렇죠, 여러분. Hả도 여러분 뭐랑 비슷하냐면 이 아랑 phải không 이런 것과 굉장히 비슷하죠. Phải không. 그렇죠. Phải không. 이것과 굉장히 비슷한데요. Hả만 쓰면 조금 사실 조금 예의 없어요. Hả만 쓰면. 그래서 보통 이걸 예의 있게 쓰기 위해서는 상대를 여기다가 한 번 더 집어넣어 준다거나 혹은 그죠. 될 수 있으면 저 같은 경우 높은 사람들한테는 저보다 좀 더 연세가 있으신 분들한테는 hả를 잘 안 쓰는 편입니다. 근데 그나마 좀 polite하게 쓸 수 있는 방법이 hả 하고 뒤에다가 상대를 집어넣는 거. 이게 이렇게 지금처럼. 그러면 có gì 무엇이 있는 거야? 정확히 알고 싶어. 여보 하고 얘기를 한 겁니다. 오늘 저녁에 텔레비전에는 뭐가 있는 거야? 정확하게 좀 알려줘. 그리고 여러분 hả는요.
그냥 제가 누군가 절 불렀어요. 유리 ơi 라고 했는데 제가 hả 이렇게 얘기를 하면 뭐? 이런 얘기가 돼요. 근데 이게 어쨌든 어른들한테 뭐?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좀 잘 안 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Nhiều chương trình lắm anh ạ. Nhiều chương trình, chương trình이 여러분 보통 프로그램을 뜻하는데 여기서는 이제 방송 프로그램을 얘기할 수 있습니다. 많은 방송 프로그램이 매우, 그죠? 매우 많은 방송 프로그램이 있어요, 여보 라고 얘기했더니 자, <clears throat> 앞에서 우리가 배운 적이 있죠, 여러분. Nào A, nào B 이렇게 얘기하면 뭐예요, 여러분? 이렇게 열거할 때 A도 있고 B도 있고 C도 있고 열거할 때 우리가 nào A, nào B 이런 걸 쓸 수가 있었어요. Đài truyền hình 하면 방송국, 베트남 방송국도 있고 Đài truyền hình Hà Nội, 하노이 방송국도 있어. Anh muốn biết chương trình nào? <clears throat> 오빠, 여보는 어느 프로그램을 알고 싶은 거야? 하고 물어봅니다. Chương trình nào anh cũng chưa biết, chương trình nào 어떤 프로그램이든 나는 역시나 chưa biết, chưa 아직 알지 못해 라고 써져 있어요. 자, 여러분 <clears throat> nào cũng 배워보셨을 텐데 A nào, 뭐 B cũng C 이렇게 얘기를 했을 경우, 이럴 경우에는 무슨 말일까요? 이거는 완전 긍정형이라고 해서 어떤 A이든 간에 <clears throat> 등간 B는 역시 C를 한다 라고 얘기를 해서 완전 긍정을 의미하는데, 즉 이런 걸 언제 쓸 수 있냐면요. 뭐 예를 들어 이런 거죠. Ngày nào, ngày nào. 그럼 뭐예요? 어떤 날이든 유리는 cũng làm việc 일을 합니다. 유리는 역시 일을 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럼 무슨 말이에요? 어느 날이든 유리는 역시 일을 한다. 완전 다 긍정을 한 거죠. 일을 한다라는 걸 완전히 일을 하는 날들은 어느 날이든 완전 모두가 다 어떤 날이든 이런 표현으로 사용이 될 수가 있는데, 그럼 쉽게 말해서 이런 말이에요. 모든 날에 유리는 일을 해. 이렇게 단순하게 얘기할 수 있는 걸 사실 베트남 사람들은 이렇게 표현을 주로 합니다. 그래서 항상 매일매일이라는 표현을 보통은 ngày nào, cũng, 그죠? 어느 날이든 역시 이런 식으로 표현을 더 많이 많이 씁니다. Mỗi ngày Yuri làm việc 이렇게 얘기 사실 구어체에서는 거의 거의 쓰지 않아요. 구어체에서는 항상 이런 식으로 사용하게 되어 있다. 그래서 어느 프로그램이든 나는 역시 모른다는 즉 뭐예요? 나는 모든 프로그램을 몰라라는 거예요. 근데 베트남은 실제로 구어체에서 이런 식으로 많이 사용한다. 기억하시면 돼요. HTV thì thế nào? HTV는 여러분 베트남 방송 프로그램 중에 하나예요. 막 KT, 뭐 KBS 이런 것처럼는 어때? 라고 물어봤어요. HTV는 어때? Đài Hà Nội thì tối nào cũng chiếu phim.
하노이 방송국은 thì 그렇죠. Tối nào 나와있죠. 어느 저녁이든 역시 chiếu phim 무슨 말이에요? chiếu 여러분 방영하다, 상영하다, 방영하다. 뭐예요? phim 영화 드라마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즉 이 말이에요. 하노이 방송국에서는요. 매일 저녁마다 영화 드라마를 방영해줘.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를 어느 저녁이든 역시 방영한다. 이렇게 얘기를 좀 더 하는 거예요. 이게 좀 더 훨씬 자연스러워요. Tối nay đài chiếu phim gì nhỉ? Tối nay 오늘 저녁에 đài 방송국은 chiếu 상영하다 phim gì nhỉ? 무슨 영화를 드라마를 방영해? 하고 물어보는데 자, 문장 끝에 nhỉ가 있으면 뭐예요? 누군가한테 질문하는 것이 아니라 혼자만의 독백이긴 한데 이 이야기를 듣고 있는 옆에 사람이 내 말에 좀 동조해주고 거기에 좀 뭔가 액션을 취해줬으면 할 때 우리가 nhỉ를 사용하잖아. 예를 들어서 혼자서 막 날씨 진짜 좋다. 그런데 친구가 옆에서 야 그러게 오늘 날씨 대박이지 않냐? 이렇게 뭔가 좀 해주길 바랄 때 우리가 문장 끝에 nhỉ를 쓸 수 있죠. 그래서 오늘 방송 프로그램에서는 무슨 드라마를 상영해줘, 방영해줘 했더니 아, một phim của điện ảnh Mỹ thì phải. 저 뭐뭐뭐뭐 thì phải라고 하면 뭐뭐인 것 같은데 라고 얘기를 할 때, 추측할 때 우리가 사용할 수 있죠. Một phim của điện ảnh, điện ảnh 은 여러분 보여? 뭐요? 영화계를 얘기하는 거고 Mỹ는 여기서 지금 미국을 말해요. 그래서 미국은 Mỹ라고 써도 되고 Mỹ라고 써도 돼요. 네, 같은 거예요. 그래서 미국 영화, 미국 영화계의, 그렇죠? 영화계의 영화 하나를 해주는 것 같은데 em không nhớ tên, 나는 nhớ 기억하다, không nhớ 기억하지 않아, tên 이름이 기억나지 않아 라는 표현이 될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tiếp theo. Còn chương trình của Đài truyền hình Việt Nam. 그러면, 그렇죠? 그러면 chương trình của Đài truyền hình Việt Nam, 베트남 Đài truyền hình 방송국의 chương trình 프로그램은? 하고 물어봤어요. VTV1 thì sau phần thời sự có một phim tài liệu. VTV1은 sau 뭐뭐 후에 phần thời sự, thời sự는 여러분 뉴스죠. 시사 뉴스. 뉴스 phần 파트 후에 có 뭐가 있다? Một phim tài liệu. 여러분 tài liệu는 자료란 뜻이고 phim tài liệu라고 얘기할 때는 다큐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시사 뉴스 파트 후에는 다큐가 하나 방영돼. Chỉ thế thôi à. Chỉ 뭐뭐 thôi, 단지 이런 뜻이죠. 단지 뭐뭐인 거야? 단지 thế 그런 거야? 그것밖에 없는 거야? 이런 표현이에요. Chỉ thế thôi à.
자, 그 다음에 còn nữa chứ라고 얘기했어요. Còn nữa chứ, nữa는 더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còn은 뭐 남아있다라는 뜻이에요. 남아있다. 그럼 뭐예요? 더 남아있지 이런 뜻이겠죠. 더 남아있지. 더 있어. Còn nữa chứ. Sau đó 그 다음에 có 뭐가 있냐면 phim 영화가 있대요. Vĩnh biệt mùa hè. Mùa hè는 여름이고 vĩnh biệt 하면 여러분 영원히 안녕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약간 제가 생각하기에 한국어로 했을 때는 여름아 빠이빠이, 여름아 안녕 이라는 표현이 될 수 있겠습니다. Phim truyện Việt Nam, 베트남, 그죠? 드라마나 영화예요. 드라마인 여름아 안녕이란 영화가 있어. Hình như 뭐뭐 thì phải, 뭐뭐인 것 같은데 앞에서도 나왔죠. 추측할 때 사용하고요. Hình như나 thì phải나 둘 중에 하나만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9시인 것 같은데 란 얘기예요. 아, Vĩnh biệt mùa hè ấy à, ấy 그, 여름아 안녕 맞지? 하고 물어봐요. Phim này, 이 영화 ai cũng 뭐뭐뭐, 누구나 역시 뭐뭐를 했다. 자, ai cung이라고 얘기를 하고 동사 뭐 혹은 여러분이 형용사라고 얘기를 하면 누구나 역시 동작을 하거나 누구나 역시 이 느낌을 갖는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 즉 모두가 뭐뭐라고 하다 할 때 우리가 이런 표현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즉 이 영화 모든 사람이 bảo, nói랑 굉장히 비슷하죠. 말하기를, 뭐라고 말하기를 매우 재밌다고 말하더라. Hay lắm이라고 얘기했어요. Thế còn chương trình VTV3 thì thế nào? Thế 그러면 con은 여러분 뭐예요? 그냥 뭐뭐는? 하고 물어볼 때 사용할 수 있겠죠. Chương trình VTV3 VTV3 방송은 어때? 하고 물어봤어요. VTV3 có ca nhạc thời trang phim hoạt họa라고 써져 있죠. VTV3에는 ca nhạc 가요 프로그램, thời trang 패션, phim hoạt họa는 여러분 phim hoạt hình이랑 굉장히 유사한 표현으로 만화 영화를 의미합니다. 이렇게. À, lúc 9 giờ rưỡi có chương trình thể thao tường thuật trực tiếp trận bóng đá giữa đội tuyển Anh và đội tuyển Scotland đấy 라고 써져 있어요. 아, 9시 반에는 뭐가 있냐면요. Chương trình thể thao, thể thao 스포츠 방송. Tường thuật 서술하다, trực tiếp 직접적으로. 여러분 직접적으로 서술하는 게 뭘까요? 중계해준다라는 얘기가 될 수 있어요. Trận bóng đá, 그렇죠. 축구 시합, 축구 시합을 중계해줘요. 누구 사이의 축구 시합일까요? Đội tuyển Anh이니까 영국 국가대표, 그리고 đội tuyển Scotland, 스코틀랜드 국가대표 사이에서 있는 경기를 직접적으로 중계해준대 하고 đấy는 강조입니다. Trời ơi, oh my god, hay quá, 굉장히 좋겠다. 좋네. Thế thì 그러면 nhất định 꼭 anh, 나는 phải xem, 봐야 해. 뭐뭐 해야 한다. phải, 뭐뭐 해야 한다. 나 꼭 봐야 해. Nhưng ở VTV1 có phim. 그런데 여보야, VTV1에서 có phim 드라마 있는데? 하고 물어봐요. 자, 그랬더니 phim gì anh cũng không xem 이라고 얘기합니다. 남편이. 무슨 영화든 드라마든 나는 역시나 không xem, 보지 않아. 즉 무슨 말일까요? 난 모든 드라마를 보지 않아. Anh không thể bỏ một trận bóng đá nào. 그죠? Không thể, 그죠? 동사 주어가 앞에 있고요. 주어하고 không 동사, 오 죄송합니다. không 동사, không 동사 하고 못은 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명사 nào 이렇게 하면 그 어떠한 명사도 이 동작을 하지 못하겠다 그렇게 얘기를 해서 완전 부정이라고 얘기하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너 밥 먹었니? 했는데 나 아무것도 못 먹었어. 완전 부정이죠. Không ăn, 그렇죠. 나는 không ăn một cái nào. 어떤 한 가지 것도 어떤 한 가지 것도 먹지 않았어. Em hôm nay em không ăn một cái nào. 오늘 나 하나도 못 먹었어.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완전 부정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뭘까요? Không thể 뭐뭐 할 수 없대요. bỏ 라는 거는 버리다 라는 뜻이에요. 버릴 수 없대요. Một trận bóng đá nào. 축구 경기, 어떤 축구 경기 하나라도 난 도저히 지나칠 수 없어. 버릴 수 없어. 난 무조건 봐야 돼. 라는 얘기가 되겠죠. Nhưng 하지만 나는 muốn xem phim 좋아. 나 드라마 보고 싶단 말이야. Em cũng không muốn bỏ một phim nào. 이제 와이프입니다. 나도 있잖아. 역시 không muốn bỏ, 버리고 싶어 하지 않아. 지나치고 싶지 않아. Một bộ phim nào, 영화 한 편. 어떤 영화 한 편이든 나도 지나치기 싫어. Anh thì 여보는 lúc nào, khi nào랑 같은 얘기죠. 언제든, 그렇죠. 언제나 역시 chỉ 오로지 bóng đá 축구만 얘기하네. Lúc nào cũng 뭐뭐 이렇게 얘기를 하면 그렇죠. 동사, 그렇죠. 형용사 이렇게 쓸 경우에 무슨 말이에요? 언제나 이렇다. 즉 항상 이렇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즉 여보는 항상 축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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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라는 말이 돼요. Tối nay có mấy anh bạn hẹn đến chơi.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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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응, 이응 이런 느낌이에요. Tối nay 오늘 저녁에 có 있대요. Có 오늘 저녁에 có 있대요. Mấy anh bạn, anh bạn, 친구예요. Anh bạn, 그쵸? 친구들인데 친구 형들이, 친구인데 약간, 친구인데 나이가 좀 더 많은 사람들 있잖아요. 몇 명들이, 불특정 다수들이 hẹn, 약속했어. Đến chơi, 놀러 온다고 약속했어. Em sang nhà chị Hương, hàng xóm xem Phim được không? 여보는 sang 건너가다 어디로 가요? Nhà chị Hương hàng xóm, 이웃 hàng xóm 이웃집인 Hương 누나네 집에 가서 xem phim 영화 보는 거 được không? 안 될까? 될까? 이렇게 물어봅니다. Bên ấy 그쪽, bên 그쪽에는 người nào 어떤 사람이든 cũng 역시나 mê phim lắm, 매우 mê는 뭐에 빠지는 거예요. 영화에 빠져 있잖아. 드라마를 완전히 좋아하잖아. 얘기예요. 그래서 똑같이 자, người nào cũng 이렇게 얘기를 하면요. cũng 하고 동사, 형용사 쓰면 이게 ai cũng 하고 동사, 형용사랑 같아요. 예, 그래서 누구나 뭐뭐 하잖아. 어떤 사람이든 뭐뭐 하잖아. 같은 얘기죠. 그래서 모든 사람이 뭐뭐를 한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그쪽 집은 누구나 어느 누구든 어쨌든 영화를 굉장히 좋아하잖아. Thế thì 그러면 em sang nhà chị ấy vậy. 내가 sang 갈게. Nhà chị ấy 그녀의 집으로 갈게 하고 이거는 그냥 강조를 합니다. 자연스럽게. 강조 자연스럽게. Hôm nay anh được ưu tiên nhé. 오늘 여보가 được ưu tiên. 자, 우선, 이게 우선을 얘기하죠. 우선적인. 우선이 됐어. 즉 뭐냐면 오늘은 그래. 여보한테 내가 양보한다. 여보 의견을 우선시 할게. 이렇게 얘기할 때 được ưu tiên nhé 하고 그렇게 제안을 하는 거죠. 여보가 오늘은 우선으로 해줄게. 뭐 이렇게 얘기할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다 되셨나요? 오늘 내용은 조금 길어요. 그쵸? 좀 길어요. 자, 어쨌든 잘 이해가 안 됐던 표현들은 여러분들이 잘 캐치를 하시고요. 특히나 내가 좀 우리나라랑은 조금 느낌이나 어감이 다르지만 제가 분명히 자연스럽다고 말씀드렸죠. 그런 것들은 내가 자주 쓰는 표현을 하나 갖고 와가지고 거기에 대입해서 그 한 표현이라도 계속해서 사용을 해보세요. 그게 좀 익숙해지면 나중에선 되게 자연스럽다고 스스로가 좀 느끼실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miền Bắc, giọng miền Bắc 북부 발음으로 좀 읽어드리도록 할게요. Vô tuyến truyền hình. Ồ, 7 giờ rồi à? Tối nay TV có gì hả em? Nhiều chương trình lắm anh ạ. Nào đài truyền hình Việt Nam, nào đài truyền hình Hà Nội. Anh muốn biết chương trình nào? Chương trình nào anh cũng chưa biết. HTV thì thế nào? Đài Hà Nội thì tối nào cũng chiếu phim. Tối nay đài chiếu phim gì nhỉ? À, một phim của điện ảnh Mỹ thì phải. Em không nhớ tên. Còn chương trình của Đài truyền hình Việt Nam? VTV1 thì sau phần thời sự có một phim tài liệu. Chỉ thế thôi à?
Còn nữa chứ, sau đó có phim Vĩnh biệt mùa hè, phim truyện Việt Nam, hình như vào lúc 9 giờ thì phải. À, Vĩnh biệt mùa hè ấy à, phim này ai cũng bảo là hay lắm. Thế còn chương trình VTV3 thì thế nào? VTV3 có ca nhạc, thời trang, phim hoạt họa. À, lúc 9 giờ rưỡi có chương trình thể thao, tường thuật trực tiếp trận bóng đá giữa đội tuyển Anh và đội tuyển Scotland đấy. Trời ơi, hay quá, thế thì nhất định anh phải xem. Nhưng ở VTV1 có phim. Phim gì anh cũng không xem, anh không thể bỏ một trận bóng đá nào. Nhưng em thì muốn xem phim, em cũng không muốn bỏ một bộ phim nào. Anh thì lúc nào cũng chỉ bóng đá. Tối nay có mấy anh bạn hẹn đến chơi. Em sang nhà chị Hương hàng xóm xem phim được không? Bên ấy người nào cũng mê phim lắm. Thế thì em sang nhà chị ấy vậy. Hôm nay anh được ưu tiên nhé. 자, 되셨나요? 자, 이번에는 남부 발음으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Vô tuyến truyền hình. Ồ, 7 giờ rồi à? Tối nay TV có gì hả em? Nhiều chương trình lắm anh à. Nào đài truyền hình Việt Nam, nào đài truyền hình Hà Nội. Anh muốn biết chương trình nào? Chương trình nào anh cũng chưa biết. HTV thì thế nào? Đài Hà Nội thì tối nào cũng chiếu phim. Tối nay đài chiếu phim gì nhỉ? À, một phim của điện ảnh Mỹ thì phải, em không nhớ tên. Còn chương trình của đài truyền hình Việt Nam? VTV1 thì sau phần thời sự có một phim tài liệu. Chỉ thế thôi à? Còn nữa chứ, sau đó có phim Vĩnh biệt mùa hè, phim truyện Việt Nam, hình như vào lúc 9 giờ thì phải. À, Vĩnh biệt mùa hè ấy à, phim này ai cũng bảo là hay lắm. Thế còn chương trình VTV3 thì thế nào? VTV3 có ca nhạc, thời trang, phim hoạt họa. À, lúc 9 giờ rưỡi có chương trình thể thao, tường thuật trực tiếp trận bóng đá giữa đội tuyển Anh và đội tuyển Scotland đấy. Trời ơi, hay quá, thế thì nhất định anh phải xem. Nhưng ở VTV1 có phim mà. Phim gì anh cũng không xem, anh không thể bỏ một trận bóng đá nào. Nhưng em thì muốn xem phim. Em cũng không muốn bỏ một bộ phim nào. Anh thì lúc nào cũng chỉ bóng đá. Tối nay có mấy anh bạn hẹn đến chơi. Em sang nhà chị Hương, hàng xóm xem phim được không? Bên ấy người nào cũng mê phim lắm.
Thế thì em sang nhà chị ấy ấy. Hôm nay anh được ưu tiên nhé. 여러분 다 되셨나요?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 오늘 내용은 여기서 끝이 났고요. 다시 한번 새해 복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Chúc các bạn năm mới vui vẻ, hạnh phúc và sức khỏe dồi dào. <laughs> 어쨌든 건강하시고요. 늘 좋은 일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구독 및 추천, 알람 설정, 그리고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Chào các bạn.